풍, 선도원 숙련 공략. 선도원은 문지기와 보스로 구성되어 있으며 문지기는 입문에서도 전멸기 패턴이 나오는 괴랄한 보스입니다. 던전 난이도는 현재 숙련으로 남아있는 번개부름, 격납고, 삼도천보다 난이도가 있으며 옛날 천무궁 정도의 난이도를 보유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문지기, 동귀. 처음 진입 시 근접에 가면 떠오르며 수호석을 위하여 치지 않고 다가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후 동귀가 낙뢰를 다섯 번 던지는데 좌우 또는 앞으로 쭉 가면 낙뢰를 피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섯 명 중 세 명에게 외곽의 쫄이 폭탄을 던지는데 등기기 또는 막기로 막으면 폭탄을 지게 되고 왼쪽 클릭을 하면 폭탄을 던질 수가 있습니다. 막기 시 주의사항은 주술, 검사, 권사 등 후방 막기가 안되는 직업군은 벽 쪽으로 이동해서 막으시면 대부분의 쫄에게서 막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폭탄을 던질 때는 천내라는 멘트와 함께 던지면 됩니다. 세 개 중에 두 개를 성공하게 되면 동기가 떨어지게 되고 세 개 모두 성공하면 십 퍼센트의 피를 추가적으로 뺄 수가 있습니다. 동기가 떨어지면 회전을 하게 되는데 이때 건막 또는 민씨를 사용해서 저항해주고 가끔씩 건막 쿨이 안 돌 수가 있으니까 일과 삼 그리고 이는 다른 사람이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총 세 번을 할 수 있으며 세 번 안에 못 잡을 시 타임 어택이 되게 됩니다. 그러나 마지막에 전멸기 패턴까지 시간이 있기 때문에 지휘를 사용하지 말고 첫 번째와 세 번째 강신과 투발을 돌려주시면 조금 더 편안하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보스 제천. 보스 제천은 문지기만 죽일 시 딜이 모자라서 죽는 경우는 없으며 대신 특패가 까다롭고 일반 패턴은 데미지가 높아서 죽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본 패턴은 앞 이 타, 나비장판, 삼 회전, 이백칠십 도, 두꺼비, 땅찢기, 구체흡수, 반복입니다. 특이한 점은 구체흡수 때 바닥에 있는 조그마한 젤리는 보스에게 바로 흡수가 되며 큰 젤리는 보스 근처로 왔다가 밖으로 가기 때문에 근딜은 조그만 구체를 피해서 가까이에서 근딜을 하시면 쉽게 피할 수가 있습니다. 시간제 패턴은 구체 다섯 발, 원점, 구체흡수, 합격기. 합격기 패턴은 기절로 끊어주었습니다. 첫 번째 시간제 패턴은 탱이 멀어져서 탱 점프가 없을 시에는 두 번째 회전 다음에 나오게 됩니다. 특수 패턴은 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에 시작하게 되며 특수 패턴 전에 역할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역할군은 근주, 일 주시, 이 주시, 삼 주시로 총 네 명이 필요하며 근주는 가장 가까운 사람, 일 주시는 가장 먼 사람, 이 주시는 두 번째 먼 사람, 삼 주시는 세 번째 먼 사람이고 일 주시, 이 주시, 삼 주시는 원거리가 편하나 근거리도 할 수 있습니다. 근주는 아무나 상관이 없고 이 주시, 삼 주시에 구체 막기가 있기 때문에 암살, 격사, 소환사 등 한 번 막은 후 쿨이 긴 사람은 서브 구막이 필요합니다. 우선 전체 패턴을 살펴보겠습니다. 시점이 조금씩 변화하여 역할을 하고 있는 사람에게 집중이 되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중점, 탄성구 부출, 주시, 합격기, 금주 흑공, 근주에게 구체 두 발, D대각선 후 앞짓기, 근주 일 주 구출, 일 주가 근주 구출, 일 주에게 구체 두 발, D대각선 후 앞짓기, 일 주가 이 주 구출, 이 주가 일 주 구출, 이 주에게 구체 두 발, D대각선 후 앞짓기, 이 주가 삼 주 구출, 삼 주가 이 주 구출, 삼 주 거대 탱탱볼로 변환, 보스 방향으로 거대 탱탱볼을 밀어서 전멸기 끊기, 보스 일어나서 광역 오타로 진행이 됩니다. 이 모든 패턴을 진행할 때 보스 밑에 중첩이 네 개 이상 쌓이면 전멸을 하게 됩니다. 근주, 일 주, 이 주는 탱탱볼이 되게 되는데 이때 스킬은 이 번은 이동, 일 번은 살리기며 일 번을 누를 후에는 움직일 수가 없으므로 이 번으로 자리를 잡고 일 번을 사용해야 됩니다.
각 역할별로 살펴보겠습니다. 역할의 난이도는 이 주, 일 주, 삼 주, 근주 순이라고 생각하나 개개인마다 차이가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역할은 근주입니다. 근주는 특수 패턴 진입 시에 중앙에서 대기를 합니다. 탄성구 분출과 주시멘트 후에 합격기를 넣은 후 보스에게 가장 가까이 있습니다. 가장 가까이 있다 보면 흡공을 하고 탱탱볼이 됩니다. 탱탱볼이 되는 방향은 일 주시가 있는 근처이며 보통의 경우 일 주시가 십이, 이를 보기 때문에 열두 시 방향을 잡고 반대편에 구체가 있으면 열두 시 고정, 반대편에 구체가 없으면 왼쪽으로 한 칸을 가서 두 시에 서주시면 됩니다. 보스 모션 또는 바닥에 붉은색이 되자마자 이 번을 눌러서 이동하게 되면 맞지 않게 됩니다. 총 두 번을 움직이며 일 타는 안 맞는 게 중요하고 이 타는 맞으셔도 무방합니다. 그 후 본인이 살려야 되는 사람에게 이 번 대시로 이동하여서 일 번으로 구출을 하시면 됩니다. 이때 구출 시 유의해야 될 점은 탱탱볼이 벌레를 먹임과 동시에 구출을 하여야 하는데, 가장 중앙 원은 사람을 살리는 원이고 가장 바깥 원은 벌레를 먹이는 용도입니다. 물론 구체 상태일 때도 벌레를 밟게 되면 벌레가 사라지게 되니 벌레를 피해서 가시는 게 좋습니다. 일 주시를 구출하면 일 주시가 움직일 수 있게 되며 일 주시가 광역 부채꼴 때 backstep을 하여서 근주시를 살려주게 됩니다. 이후에는 딜러처럼 딜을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일 주시입니다. 현재 통돈에서는 일 주시가 십이, 이를 잡고 가게 됩니다. 특패에 들어갈 때 가장 먼 열한 시 벽에 있다가 보면 탄성 분출이라는 멘트와 함께 보스가 구체를 던지게 되는데, 이때 구체 방향이 열두 시인지 두 시인지 확인하고 구체를 때려서 터뜨립니다. 저는 아직 미숙한 근거리라 호위령을 쓰고 다가갔으며 원거리, 근거리 둘 다 점프로 양파링을 피할 수가 있습니다. 큰 구체는 여섯 타, 중간 구체는 삼 타, 제일 작은 구체는 일 타 후 없어지며 큰 구체는 양파링 때문에 바로 부수고 중간 구체부터는 왼쪽의 시간을 보고 십일 초쯤에 부숴주면 됩니다. 그 후 제일 작은 구체를 터뜨리면 벌레가 나오게 됩니다. 이때 중간 구체를 적당히 양쪽을 때려 최대한 같은 시간에 벌레를 뽑는 게 좋고, 벌레의 몸이 닿기 시작하면 벌레가 사라지게 되니 필히 적당한 거리를 벌려서 한 곳에 뭉쳐주시면 됩니다. 벌레를 최대한 뭉치는 방법은 카운트를 보면서 벌레 근처에서 뭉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이동기가 작은 직업군이라도 쉽게 뭉칠 수가 있고, 카운트가 약 사 초에서 이 초일 때 보스 방향으로 구체가 나왔던 줄 근처로 움직여서 위치를 잡아줍니다.
그렇게 하면 근주가 일주를 살려주게 되고 일주와 근주가 줄로 연결됩니다. 줄로 연결되었다면 근주는 움직일 수 없게 되고 일주는 근주 방향으로 나오는 전멸기를 본 후 반대편 방향으로 backstep으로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반대 방향으로 넘어가면 본인이 탱탱볼이 되며 보스의 모션 또는 바닥에 붉은색이 보이자마자 이 번을 눌러서 이동하면 맞지 않게 됩니다. 총 두 번을 움직이며 일 탄은 안 맞는 게 중요하고 이 탄은 맞으셔도 무방합니다. 본인이 살려야 하는 사람에게 이 번 대시로 이동하면서 일 번 구출을 하시면 됩니다. 이때 구출 시 유의해야 될 점은 탱탱볼이 벌레를 먹임과 동시에 구출을 하여야 하는데 가장 중앙은 사람을 살리는 원이고 가장 바깥 원은 벌레를 먹이는 용도입니다. 물론 구체 상태일 때도 벌레를 밟게 되면 벌레가 사라지게 되니 벌레를 피해 가시는 게 좋습니다. 이주시를 구출하게 되면 이주시가 움직일 수 있게 되며 이주시가 부채꼴 장판을 본 후 backstep을 하여서 이주시를 살려주게 되면 본인의 역할이 끝나게 됩니다. 세 번째는 이주시입니다. 현재 통던에서는 이주시가 육, 사를 잡고 가게 됩니다. 특패에 들어갈 때 십사 미터에서 십육 미터에 있다가 보면 탄성분출이라는 멘트와 함께 보스가 구체를 던지게 되는데 이때 구체 방향이 네 시인지 여섯 시인지 확인을 하고 주시 멘트까지 기다렸다가 구체를 때려서 터뜨립니다. 저는 아직 미숙한 근거리라서 호위령을 쓰고 다가갔으며 원거리, 근거리 둘 다 점프로 양파링을 피할 수 있습니다. 큰 구체는 양파링 때문에 바로 부수고 중간 구체부터는 막기로 막아주시면 구체가 그 자리에 멈추게 됩니다. 참고로 직업군 중 격사, 암살자, 소환사 등등 연속 막기가 불편한 직업군은 오른쪽 또는 왼쪽을 정해서 한 개를 막고 다른 것은 다른 분에게 도움을 요청하시면 됩니다. 구체를 멈추셨다면 보스를 딜을 하시다가 첫 번째 뒤 대각선 모션을 확인한 후에 본인은 구체를 터트리러 갑니다. 주시멘트와 함께 구체를 터트리며 일주처럼 중간 구체와 마지막 구체를 동시에 터트리면 좋습니다. 카운트가 약 사 초에서 이 초 사이일 때 보스 방향으로 구체가 나왔던 줄 근처로 움직여서 위치를 잡아줍니다. 그렇게 하면 일 주가 이 주를 살려주게 되고 이 주와 일 주가 줄로 연결이 됩니다. 줄로 연결되었을 때 일 주는 움직일 수 없게 되고 이 주는 근주 방향으로 나오는 전멸기를 본 후에 반대 방향으로 넘어가게 되면 본인이 탱탱볼이 되며 보스의 모션 또는 바닥에 붉은색이 보이자마자 이 번을 눌러서 이동하시면 맞지 않게 됩니다. 총 두 번을 움직이며 일 탄은 안 맞는 게 중요하고 이 탄은 맞으셔도 무방합니다. 그 후 본인이 살려야 하는 사람에게 이 번 대시로 이동하여서 일 번 구출을 하시면 됩니다.
이때 구출 시 가장 주의해야 할 점은 탱탱볼이 벌레를 먹임과 동시에 구출을 하여야 하는데, 가장 중앙원은 사람을 살리는 원이고 가장 바깥원은 벌레를 먹이는 용도입니다. 물론 구체 상태일 때도 벌레를 밟게 되면 벌레가 사라지게 되니 벌레를 피해 가시는 게 좋습니다. 삼주시를 구출하면 삼주시가 움직일 수 있게 되며 삼주시가 부채꼴 장판을 밟은 후 backstep을 하여서 이주시를 살려주게 됩니다. 이곳이 마지막이기 때문에 삼주시는 거대한 탱탱볼이 되며 거대한 탱탱볼을 보스 방향으로 밀어주면 본인의 역할이 끝나게 됩니다. 네 번째는 삼주시입니다. 현재 통던에서는 삼주시가 팔, 십을 잡고 가게 됩니다. 특패를 들어갈 때 십 미터에서 십이 미터까지 있다 보면 탄성 분출이라는 멘트와 함께 보스가 구체를 던지게 되는데, 이때 구체 방향이 여덟 시인지 열 시인지 확인해 주시고 주시 멘트까지 기다렸다가 구체를 때려서 터뜨립니다. 저는 아직 미숙한 근거리라서 호위령을 쓰고 다가갔으며 원거리 근거리 둘 다 점프로 양파링을 피할 수 있습니다. 큰 구체는 양파링 때문에 바로 부수고 중간 구체부터는 막기로 막아주시면 구체가 그 자리에 멈추게 됩니다. 참고로 직업군 중 격사, 암살자, 소환사 등등 연속 막기가 불편한 직업군은 오른쪽 또는 왼쪽을 정해서 한 개를 막고 다른 것은 다른 분에게 도움을 요청하시면 됩니다. 구체를 멈추셨다면 보스를 딜하시면 됩니다. 딜하는 구간이 길기 때문에 이 배속으로 재생하겠습니다. 두 번째 뒤 대각선 모션을 확인한 후에 본인의 구체를 터트리러 갑니다. 주시와 함께 구체를 터트리며 일 주처럼 중간 구체와 마지막 구체를 동시에 터트리면 좋습니다. 이때 중간 구체를 적당히 양쪽을 때려 최대한 같은 시간에 벌레를 뽑는 게 가장 좋고, 벌레의 몸이 닿으면 벌레가 사라지게 되니 필히 적당히 거리를 벌려서 한 곳에 묻혀주시면 됩니다. 카운트가 약 사 초에서 이 초 사이일 때 보스 방향으로 구체가 나왔던 줄 근처로 움직여서 위치를 잡아줍니다. 그렇게 하면 이 주가 삼 주를 살려주게 되고 삼 주와 이 주가 줄로 연결됩니다. 줄로 연결되었을 때 이 주는 움직일 수가 없고 삼 주는 근주 방향으로 나오는 전멸기를 본 후에 반대 방향으로 backstep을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반대 방향으로 넘어가면 본인이 거대 탱탱볼이 되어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됩니다. 팀원이 구체를 밀게 되면 행동 불능이 풀리게 되고 그 후 딜뻥을 받고 딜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선도원 공략을 실수 없이 하셨다면 클리어를 하시게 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아, 그리고 정말 끝으로 공략 영상을 토요일에 올리지 못한 점 죄송합니다. 생각보다 금요일에 영상 소스를 못 얻게 되어서 토요일 아침까지 촬영을 한 후 거의 오후 여섯 시에 영상 소스를 다 구하게 되었고 그 이후로 계속 작업했지만 현재 시간 새벽 네 시 십이 분 완성을 하고 인코딩 후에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늦은 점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다음번에도 빠르고 정확한 공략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